돼요, 바로?
아, 쉘, 네.
1페 bind 있으면 칼날이 안 나오니까요.
쉘 머가리에 폭탄 있으면 바로 쓰시면 되긴 한데.
아,
그냥
네.
네. 저보다 딜 안 나오면 안 됩니다.
저도 안 했어요. 그냥
저 아임 레 끼고 들어갔어요. 와, 벌써 7줄.
아,
이야, 역시, 역시 빨라. 뭐, 소환수 없죠?
나비, 나비.
소환수 있으면
힐 드리고 있어요.
나비 쫙 풀어주고.
역시 힐이 최고야. 내 생각에는 힐이 최고야.
저는 잡몹 같이 열심히 잡고 있을게요. 반쪽은 커버되거든요.
소환수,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저기다.
소환수 좀 아, 해도 까였네. 아, 설마 개쓰레기.
2점 에테폼 썼는데 살 수 있겠지? 아! 살았나? 해도 까였네. 아,
쉘,
아하.
해도 까였다. 아, 이런.
카이저 빡치면 탈주한 놈이라서 조심해야 돼요. 어, 잠깐만. 쉘이 안 들어왔네?
아이고, 너무 멀다.
어허. 와, 도핑 안 하길 잘했다.
와. 이런. 찍혔네.
아, 근데 링크, 풀링크하고 도핑까지 하면 데미안의 스틱스 40억 바뀌던데. 아무것도 안 하니까 루시드 30억 바뀌네.
루시드가 더 약한가?
역시 와운이 좋아.
얘는 포뻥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데미안은 포뻥이 없잖아요.
아, 데미안이 근데 더 바뀌어요. 도핑한 데미안이 더 바뀌어요.
얘도 도핑하면 더 바뀌겠죠. 아,
그렇죠.
와, 소환수.
얘 잘만한 맥댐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헤비하시다.
나비 한번 쫙 풀어주고.
나비는 원래 비숍이 풀어야 되는 거 아시죠?
아, 네.
<coughs>
아, 네.
뭐 일단 누구나 풀면 되죠, 뭐까지 거.
아, 아,
맞아요. 풀면 되는 거죠.
아,
으로 조져주고
아, 순간이동.
그냥 bind 한번 걸고 멈춰 있으라 이것들아.
이제 마지막 줄이에요.
그냥 마지막 줄 금방 까고. 아하. 아니 저희 빨라.
마지막 줄 쫙쫙쫙 까버리고 그냥.
그냥 원래 딜 좀 하지.
뚜루루 뚜루루루 뚜루루.
이 뭐라 하고 내려왔는지 모르겠는데 애초에 이 팟은 딜 좀.
마지막 줄 딱 까주고.
깔끔하네요.
무난하게.
저도요. 조디악.
사랑합니다.
근데 조디악이라 2패 때 맞을지는 모르겠네요. 무난히.
아, 조디악 쓰지 마시죠. 그러면 내 생각에 2명 튕깁니다.
아.
10초 뒤에 프레이 돌아요.
조디악스입니다. 네. 아, 그 맞다. Fountain?
칼날.
Fountain도 가운데다 깔아주세요.
Fountain, fountain.
Fountain 깔게요.
Fountain 누가 쓴지 잘 모르겠긴 한데. 그것도 가운데 깔더라고요. 자자자, 칼날 조심, 칼날 조심.
칼날 조심.
칼날 다시 보자. 어우, 야.
오.
오, 아프다.
오, 죽을 뻔했네.
아프다.
저 조디악 죽을 뻔했.
아, 나 레지링크 굳이 들고 올 필요도 없었네.
세.
썼어요, 썼어요.
쉐쉐쉐쉐쉐쉐쉐.
잘 썼어요. 썼는데?
아, 좀 안 받았어요. 저 안 받고 그냥 맞았는데 죽었네. 맞지 말걸. 아.
Fountain 먹어야지. 냠, 냠, 냠,
아, fountain 있었구나. Fountain, fountain, fountain. 그냥, 맞아.
냠, 냠. <laughs> 원래 레이저 때는 fountain으로 버티는 거죠.
그렇죠.
이거 풀까요?
나비 한번 지울까요?
한번 풀게요.
제가 할게요, 제가.
누가 bind 하면 쓰실래요? 소환수다.
소환수.
아, 나 엘리시온 산데. 아, 맞다. 써야지, 그냥 여기서. 덤비랄 루시라. 약이 조금 효과가 있긴
아, 몸박이다. 여기, 나팔분, 나팔분.
네, 가운데, 예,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fountain 하나 더 쓸게요.
예.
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
이거 자꾸 어디 가냐?
노래 좀 부르고 할 거야. <laughs> 아, 이렇게 여유로운 루시드는 오랜만이네. 누가 노래 한 곡 부르실래요?
칼날. 레이저인가?
나비, 나비. 딱 풀고.
내 생각에는 이거 베네님, 비숍님 연습시키려고 데려온 것 같은데, 이 정도 클리어 타임이면
오,
어림도 없지. 클리어해야지.
어림도 없지.
제가 좀 더 열심히 해서 더 지르겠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오, 뭐야?
와,
아!
와, 발판 사라져서 죽었어. <laughs> 어째 이런 일이.
이게 클리어 타임이 너무 빨라서 연습할 만한 거리가 별로 없어.
역시.
뭐야?
레이저, 레이저.
아, 인부 쌌는데 사라졌어.
아이고.
와.
가운데 fountain 깔게요.
네.
깔았습니다. 아이고.
Fountain 먹자.
아, 리얼 노멀에서도 이제 떨어지지 말아야겠어요. 하드 연습, 하드 연습. 아,
오, 나갈 뻔.
저도 아까 나갈 뻔했어요.
나가면 개꿀잼.
우와!
아, 그런 거 정도는 에테폼으로 버텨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와, 에테콘 역시 옆에 있는 거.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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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쉘.
가테폼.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아, 아까처럼 또 떨구지 않겠지?
자, 남자는 풀대, 풀딜. 잠깐만, 잠깐만.
대포. 와.
너 소환수였구만.
난 간다, 저.
<laughs> 야, 난가다 자꾸 떠오른다. <laughs> 너도 극딜온?
극딜로님 한번 bind 받죠? 내가 bind구나. Bind.
아, 조디악 반대로 쐈어요. 얘가 움직이는 바람에. 아, 진짜 인베 때 맞을 수가 없어요 이게. 키네는 그래도 무빙 메터가 움직이기라도 하지. 조디악적으로 얘가 움직였다. 나이스. 1조 아닌가? 아니다.
2조, 2조, 2조.
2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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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조.
이거랍니다.
총 12조니까.
숍 누릴이라고 생각하면 2.4조 정도예요.
아니,
와, 죽는다.
뭐야, 지금 내가 무왕님보다 딜을 못 넣고 있다는 건가?
제가 딜을 진짜 못 넣은 것 같은데. 전투 분석을 안 켜서 모르겠다. 어디 있어요?
오호.
몸박이다, 몸박.
와.
호우.
아, 너무 딜을 너무 못했는데?
비숍님, 제가 지금 있는 자리에서 가만히 있으세요. 그 fountain 깔아놓은 자리에 가만히 있으면 그 몸빵 안 맞아요.
네.
아싸, 피했고.
마지막 딜빵. 딜빵 한번. 쉐, 쉐, 쉐.
폭탄, 폭탄.
쉘 썼어요. 어휴, 나.
썼어요. 버텼어요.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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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쐈어요.
1인분 했다. 아니다. 0.5인분.
아차!
그러니까 비숍님, 혹시 3만까지 올릴 생각 없으십니까?
주택이요?
네.
아, 이거 저 본캐예요. 저 본캐 5만 잡고 있어요.
그러니까 3만까지 딱 올리시면 좋을 것 같은데.
3만이면 윌까지 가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려고요.
아, 소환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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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디가? 내려가야지.
거기서 내려가면 죽어요.
저 에테폼 있어요. 괜찮아요. <laughs> 난 간다는 일이 바로.
내가 예전에 시험해보, 와, 그래, 이것도 경험해봐야 돼.
와, 이거는
이거 엔딩, 이거 저 유튜브에서 봤어요. 공부했어요. 유튜브 이렇게
이거 총알 피하기. 아유, 어려운데 나 이거 여기 한 번도 살아본 적이 없는데 여기서.
생겼어요.
와, 나 죽어.
옛날 카이저였으면 죽었는데 깝이다.
아, 맞아. 크기.
물음표?
아, 유튜브에서 공부하고
<laughs>
옛날 카이저.
생겼어요.
옛날 카이저는 크기가 안 되죠.
아니, 옛날 카이저는 무조건 죽어, 이거. 왜냐면 내가 당해봤거든. <laughs> 피할 수가 없더라. 끝났네.
끝.
아, 소환수 꺼라, 소환수 끄세요.
선수 껐습니다.
아, 펫이요. 잠깐만요. 펫 안 껐어요. 잠깐 끌게요.
껐어요.
껐어요? 와, 근데 데카 3개밖에 안 까였다.
굿.
저 3개 남았던.
와, 다들 피가 잠깐만요.
한 대 톡.
자, 한 대씩만 톡.